안녕하세요, 은세아님, 지구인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29기 총무를 맡고 있는 은세아입니다.
저는 28기 지구인입니다.
제가 오늘 너무 헤매는 모습을 <laughs> 보여드려서 좀 민망합니다. 지난번에 저희 창덕궁에서 한복 입고 재밌었잖아요.
재미난
다른 분들이 사진 보고 아, 너무 좋다. 그 아이디어는 우리 은세아님 아이디어입니다.
외국인들이 한복을 입고 촬영하는 걸 보고 우리도 저런 거 해봤으면 참 좋겠다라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이거를 시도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그래서 매년 한 번씩 찍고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조금 처음엔 좀 우리 굉장히 어색하고, 그쵸?
네, 많이 망설였어요.
은세아님이 늘 평소에 말씀하셨잖아요. 내일보다 젊은 오늘. 너무너무 그날 확 와닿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우리는 왕년에, 내가 왕년에, 저도 가끔 그런 얘기 하거든요. 내가 날씬했을 때. 그렇게 지나간 거에 너무 그렇게 지나간 얘기 백날 해봐야 한복을 입고 고궁을 거닌다는 거는 부끄러워하는 그런 적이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정기적으로 봄가을로 해가지고 인생샷을 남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재밌었거든요. 간단하게 우리 그날 찍은 사진 좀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